예, 갈까 했는데.
잠시만. 음, 맛있다.
이거 단면 보여줘야 돼.
아니, <laughs> 그 정도로 전문적인 거 아니야. 음,
맛있지?
음. 즉흥 미쳤지?
진짜 얼마 안 됐잖아.
즉흥 미쳤지? 일주일 전에 사서 간 거야.
뭐야?
갑자기 가고 싶어서.
얼마 줬어?
열차 지금 열립니다.
애슐리 이거 진짜 유명하다.
응.
그 수저 감자가 맛있어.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수빈아? 아, 이거 알지? 이거 뭔지 알지?
안녕하세요. 하, 제가 오디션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정대본 두 개에 자유 연기 하나. 두 개는 서로 다른 역할이고요. 다른 거 하나는 테스트 같은 건데 자유 연기 하나에 지정대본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세 개를 다 외워가야 해요. 세 개 중에 뭘 하게 될지 몰라서. 저는 대본을 받으면 일단, 일단 쫙 읽어보고 어떤 인물인지 그냥 좀 파악하는 데 시간을 두고 그러는 편입니다. 당연한 소리라네. 안녕하세요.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 오늘 여덟 시간 근무를 하고 왔고 이제 오디션 준비할 거예요. 그리고 너무 배고파서 과자. 몰랐는데 제가 이거, 제가 이거 뭘로 지원한 건지, 필름메이커스로 지원한 건지 투어로 지원한 건지 이거 기억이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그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웹툰 원작의 웹드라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자기 전에 웹툰을 좀 보다가 잤는데 근데 이 역할, 그러니까 이 대본이 웹툰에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캐릭터 분석에 약간의 참고 정도만 했어요. 역할이 두 개인데 두 개 다 대학생이고 하나는 약간 술자리에서 일어나는 일? 그런 대본이라 좀 밝게 하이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다른 하나는 조금 애매해서 얘를 어떻게 할지가 좀 고민이에요.
말을 너무 잘하는
저는 오디션 끝나고 왔고요. 아, 착잡하네요. <laughs> 너무 허해가지고 끝나자마자 밥도 사 먹었는데 사람이 살찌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오늘 보고 온 오디션은 웹툰을 원작으로 만드는 드라마의 오디션이었는데요. 어, 사실 제 연기 자체는 그렇게 후회는 없어요. 후회는 없는데 그냥 끝나고 나면 그 착잡한 마음? 뭔가 허하고 그러네요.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제가 본 역할은 여자 주인공 여주의 친구 역할 두 개로 지정대본으로 오디션 보고 자유연기하고 사진 찍어 가셨는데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될 것 같고 오디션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제 끝난 건 있고 그걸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오늘까진 이 착잡한 마음이 계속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모르겠어요. 후회는 사실 잘 안 하는데 그냥 오디션 끝나면 너무 공허하고 공허, 그러니까 허탈하고 허무하고 모든 오디션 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 마음이 참 오디션을 여러 번 봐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생각을 해보자면 제가 에이전시 투어 돌아도 항상 그 연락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래도 에이전시 list up, 뭐 최종으로 되진 않았지만 list up 연락도 많이 오고 상업 오디션도 받고 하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올해가 벌써 열심히 해야죠. 할게요. <laughs> 몰라. 근데 나 지금 너무 아 착잡해. 짜증나 이런 기분이. 아무튼 저는 빵 마저 먹고 씻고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쉴게요. 안녕.